리그 우승 트로피를 드는 데 있어서 그리고 전북의 왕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큰 공헌을 했던 최강희 감독이 추후 명예의 전당에 들어갈 만한 지도자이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좀 가장 먼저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말씀하신 거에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
네.
네.
최강희 감독님이 언젠가는 K LEAGUE 명예전당 지도자 부분에 헌액되라는 거, 되리라는 것을 뭐 의심할 수는 없는 건데, 지도자 부분의 헌액자는 현직은 조금 후순위로 돌리는 게 어떻겠느냐.
음.
아.
아.
아, 라는 의견을 나누게 됐어요.
음.
최강희 감독님은 아직 이제 중국 슈퍼리그에서 이제 현직으로 계시고 여전히 K LEAGUE 감독으로 복귀해서 앞으로도 활동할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 계신 분이기 때문에 현직이거나 현직으로 복귀하실 가능성이 높으신 감독님들은 조금 후순위로 두는 게 맞겠다라는 판단을 했었고요.
그렇죠. 예. 음.
네.
은퇴 지도자들을 먼저 하겠다라는 이제 선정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대리님의 기대에 <laughs> 못 미치게 사실은 최강희 감독님은 약간 뒷순위로
음.
음.
이제 밀려나 계시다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